짜자자자자자. 이거 치웁시다.
샤워 커튼.
샤워 커튼 잘라서 쓰는 거. 아무 이거 한 5개?
그치?
가지고.
상태 안 좋으면.
이만큼 날라갔잖아, 지금. 귀찮을 때 이거 써. 비싸긴 한데. 얼마나. <laughs>
식물 키운 지는 몇 년 됐지? 이렇게 이거 한 거?
3년? 이건 보통 다 버려. 썼던 거는.
아, 썼던 거 다 버리고.
또 곧 죽겠는데. 얘는 일단 잘라.
자른다고?
그러면 과감하게,
응.
담가.
아, 응.
끝. 얘는 여기 박혀 있잖아, 지금. 그래서 여기서 뿌리를 빼내기가 엄청 힘들 것 같아서 그대로 키울까? 근데 잘 살 거예요.
아, 그래?
모르겠어.
이거 바로 틀어버린다고? 비가 오네?
주면 돼요, 그렇게. 비 오는 것처럼. 여기는 씻어서 벌레.
유튜브 보다 시작했어요. 안 그래도 원래 식물에 관심이 많았는데 유튜브를 보는데 집안을 약간 열대우림처럼 꾸며놓은 데가 있어서 그거 보고 만들어 봤는데 의외로 잘 커. <laughs> 좋은 점요? 마음의 평화? 사람들 사이에 지쳤을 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멍 때릴 수 있는 거. 자연의 소리 틀어놓고 있으면 밀림이 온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져요. 사람들한테 지쳤을 때의 위안 같은 거, 관심 있으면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죽더라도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관찰하고 관심 가지면 결국엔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다 됐습니다. 끝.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소통미디어실 홍보기획계에서 일하고 있는 김정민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제가 맡고 있는 일은 이제 구정 홍보 기획과 그리고 시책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구정 홍보 현안 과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제구에서는 각종 SNS에서 여러 가지 홍보를 실시하고 있는데 주민들께서는 각 채널에 들어오시면 필요하신 정보, 구정에 대해 참여하실 수 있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